왜? 안 켜는 거야?
야, 승현, 승현,
승현아.
아유, 이뻐라.
승현,
엎드려. 엎드려. 까꿍!
웃어봐.
니네 얼른 뒤에 가서 빨리.
승현아.
열심히 전에 못 버텼는데.
잘 서 있네.
하나, 둘.
얼른 빨리 가서.
나 동영상이에요. 하나, 둘, 셋. 사랑해.
괜찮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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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해야 돼. 얘한테 시간이 얼마 없어.
컷, 컷.
승현.
하나, 둘, 셋.
둘, 셋. 엄마 여기 보세요.
잘 본다, 잘 본다, 쟤. 안경 한번 벗어보시죠, 안경.
아, 이쁘다.
하나, 셋.
네.
이쁘다, 이쁘다.
아.
아이고, 박승현 왜 이렇게 잘 있어?
컷, 컷.
승현아, 언니는 어디 그래?
승현아, 우리 나, 너, 어.
매우 똥 싸러 갔어.
아이고, 잘 있네. 아이고, 기분 좋아. 하나, 둘, 셋. 박승현. 됐어요?
으아!
Oh my God.
얼른 이렇게 이거
아이고, 힘들었어요.
제껴졌어.
승현.
아, 맞아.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자기들.
아, 절로 가. 어.
아이고, 이렇게 귀여워. 하나, 둘, 셋.
여기 벗겨졌어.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승현아. <laughs> 승현아. <laughs> 입에 하나, 둘, 셋. 아, 웃어, 웃어. 하나, 둘, 셋. 와! 입에 거품 물고 있어, 지금. <laughs> 입에 거품 물고 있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요.
자, 승현 선생. <laughs> 자춘 선생님.
고생이 많습니다.
자춘 선생.
너무 힘들어요.
자춘 선생.
쪼그라들었어.
됐어, 어려워.
됐어.
빼놔야겠다. 아이고, 힘들었어요.
리아나.
승현아, 까꾸. 승현아, 까꾸.
승현! 박승현!
어?
승현!
승현아.
이게 더 귀엽다.
어. 니가 써, 성우야, 니가 써, 그냥. 어, <laughs> 니가 써. 아, 좋아한다.
사진 찍어야지.
<laughs> 인상 쓰고 있는데? 자춘선생. 거의 술래 와라. 술상바 와라.